요즘 엄마 젖을 뗀 오남매를 위해 손수 이유식을 만들어주고 계시는데요. 어, 근데 믹서기를 돌리자 아우, 마리 연속 엄청나게 흥분해서 짖기 시작하네요. 명현 씨가 달래봐도 아이고 멈추긴커녕 마치 분에 못 이긴 듯 목청을 높이더니 급기야 아우 아우 안 돼. 아우 저 아주머니한테 분풀이까지. 아니 에어프라이어 땡소리에 이어서 믹서기 소리까지. 대체 왜 이렇게 소리에 예민하게 구는 거죠? 그만 그만.
갑자기 믹서기 갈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흥분을 빨리 안, 못 가라앉혀요.
아, 이래서 제보를 하셨구나. 특정 소리만 들리면 갑자기 돌변한다는 마리.
마리 이리 와. 이리 와. 마리 이리 와 봐봐.
이렇게 흥분할 때면 가족들이 한참을 달래야 겨우 진정이 된다는데요.
우리 마리 어디서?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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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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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아이고 왔어요. 아이고 왔어요. 아이고 우리 마리 왔어요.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응?
어머님이 마리를 데려가 진정시키는 동안
엄마 나 갈 테니까 마리 좀 잡고 있어.
어.
명현 씨가 다시 믹서기를 돌리자
마리야.
아이고 발버둥을 치며 기어코 달려나가 믹서기를 향해 맹렬히 짖어댑니다. 예예, 누가 보면 믹서기랑 원수진 줄 알겠어.
그만 소야. 안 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마리 안 한다, 안 한다.
믹서기 작동을 멈추고 안 한다고 몇 번을 안심을 시키고 나서야 겨우 흥분을 가라앉히는 마리.
저 소리만 들으면 애가 다른 애가 돼버려요.
어.
아니 다른 것도 아니고 제 새끼들 이유식 만드느라 그러는 건데 왜 그렇게 난리를 치는 건지. 아, 도무지 그 속을 알 수가 없답니다. 아이고 아이고 아직도 흥분이 채 가시질 않은 모양인데요. 그런데
집에서 싫어하는 소리가 되게 여러 가지라서 네, 되게 많아요.
엥? 아니 그러니까 싫어하는 소리가 또 있어요? 자, 그래서 확인을 위해 마리의 일상을 좀 관찰해 보기로 했습니다. 뭐 아직까지는 아주 평화롭죠? 음, 마리만 흥분하지 않으면 더할 나위 없이 조용하고 평화로운데. 아우 좋다. 어? 좋잖아요. 어머, 그런데 뭐예요? 지금 초인종 소리에 또 저러는 거예요?
마리야.
어머, 이건 아니다. 마리야. 초인종 소리.